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다혼 보드워크 디팔 플러스 모델입니다. 이 모델의 컬러는 racing green, 베이지, dark green 세 색깔이 있고요. 탑승 신장은 백오십 초중반부터 백팔십 초중반까지 가능하십니다. 최대 하중은 백 킬로그램까지 가능하십니다. 뒷드레일러는 다혼 팔 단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Sprocket 같은 경우에 십일에 삼십이 티 팔 단 sprocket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오십이 티 크랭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이십에 일 점 오 다혼 순정 터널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이십 인치 사공육 사이즈의 휠이고요. shield 베어링이 장착되어 있어서 구름성이 강화되었습니다. 프레임은 chromoly로 구성되어 있고요. 다혼만의 기술인 델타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어서 하중을 조금 더 견뎌줍니다. 브레이크는 다혼 순정 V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레버도 다혼 팔 단 원터치 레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장은 쿠션감 있는 다혼 순정 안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혼 보드워크 디팔 플러스 제품의 가격은 육십만 원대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에 좋은 성능을 갖춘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구매 희망 혹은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